네, 조개구이 나왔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아. 바로 무한리필의 꽃 조개구이 되시겠습니다. 대천 앞바다를 품은 싱싱한 조개들이 이렇게 일, 이, 삼 층 조개 아파트에 꽉꽉 입주해 있는데요.
<laughs>
백일 호 키조개부터 참조개, 피조개, 대합, 생합, 흰가리비, 홍가리비까지 무한리필 조개 종류만 해도 무려 일곱 가지. 각양각색의 싱싱한 조개들, 뜨거운 불과 만나면 꾹 다문 입 여는 건 시간 문제. 쫄깃쫄깃하고 오동통한 속살 드러내는데요. 불맛 입은 짭조름한 조개구이.
야.
어머나, 어서 내 입으로 들어와 들어와. 아, 잠깐만요. 그 전에 새콤달콤 초장에 몸 담그고 가실게요.
와. 어, 통통하니 맛있겠어요.
한 번 먹으면 멈출 수 없다. 그야말로 바다가 입안에서 파도치는 맛. 안 그래도 큰 눈 더욱 번쩍 뜨이게 하는데요.
어머.
바다 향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막 여기서 끌어올라와요.
많이 놀라셨나 봐요.
어.
쫄깃쫄깃하고요. 신선해요.
어, 여기 조개 뷔페를 먹으러 왔는데 산해진미 음식이 너무 많아요.
네? 육해공 사내 진미가 다 모였다고요? 그러고 보니 테이블마다 셀 수 없는 음식이 한상
어?
어?
가득. 여러분, 특종입니다, 특종!
고기예요? 고기죠?
이곳엔 일곱 가지 무한리필 조개구이는 물론 지글지글 누구나 좋아하는 삼겹살과 항정살찜이야 에피타이저.
오. 오.
아이들 좋아하는 떡갈비와 치즈 소시지도 있고요. 살 통통한 새우구이와 새우 친구 주꾸미에 이어 미역국과 어른 입맛 공략한 홍어무침에 앉은 자리에서 열 개도 더 먹을 수 있는 염통꼬치와 닭꼬치, 그리고 또 있습니다.
음. 아니. 우와.
파스타와 떡볶이, 각종 튀김과 전을 포함한 분식까지.
어? <laughs> 이게 전부 다 나온다고요?
마지막으로 놀라지 마시라. 겨울에만 특별히 맛볼 수 있는 통통한 굴찜까지 있다고요.
굴찜이요? 와, 믿기지가 않네요.
더더욱 놀라운 사실은 일곱 가지 조개구이를 포함해 육해공 총 이십여 가지 음식이 모두 무한리필.
얼마일까요?
그렇다면 가격은요?
아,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는데요.
이만 오천 원.
육해공 다 무한리필이고 무한리필이고 그리고 뭐 부담 없이 마음껏 먹을 수 있어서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오.
무한리필로 먹는 육해공 이십여 가지 음식이 이만 오천 원. 보통 조개구이만 먹어도 삼만 원이 넘는 가격인데 말이죠.
오, 맞아요.
그런데 이곳에선 크기로 압도하는 키조개부터 속살 부드러운 가리비, 쫄깃쫄깃한 대합 등 일 인 이만 오천 원이면 일곱 가지 싱싱한 조개구이는 물론 이십여 가지 다양한 음식이 모두 무제한이랍니다.
마늘 갖다 먹어도 돼요?
예.
네. 본전을 뽑고 가야지.
본전을 뽑기 위해 먼저 메인 음식인 조개구이부터 공략하는 손님들. 신선한 조개가 뜨끈한 불맛 나니 안 그래도 통통하고 실한 살이 더욱 맛나게 변신하는데요.
어, 진짜 크기는
잘 익은 조개 그대로 입속으로 꼬린. 거기에 고소한 치즈를 듬뿍 입은 조개는 그야말로 감동 그 자체. 호호 불어 한 입에 쏙 먹으면 먹느라 바쁜 입 대신 손이 말합니다. 엄지척! 이번엔 겨울바다의 향 제대로 먹으면 굴을 도장 깰 차례. 굴 마니아들에겐 이곳이 천국이래요. 엄마 손잡고 따라온 아이들도 먹을 수 있는 게 많다 보니 대만족. 어머 어머 얘 얘 얘 그거 국수 아니야 얘.
엄마, 떡볶이 짱 맛있어요.
오고 가는 젓가락에 싹 트는 사랑이여라. 맛은 어때요?
보통 무한리필집은 아이들이 먹을 게 없어서 그런데 여기 있는 튀김들도 바삭바삭하고 아이들 먹을 게 많아서 너무 좋아요.
제가 작년에 왔을 때는 오만 원 주고서 조개를 무한리필로 먹었었는데 이게 싱싱하지도 않고 여기 왔는데 이만 오천 원에 다양한 음식도 좀 많이 먹을 수 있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잘 돼 있는 것 같아요.